미스터트롯3 1회만 지금 남기고 있는 상황인데 운이와 복이와 자랑 한 번만 하고 갈게요. 현역가왕 2, 1, 2, 3위 모두 언급해서 적중률이 거의 100%. 그리고 미스터트롯3 또한 한 달 전에 이제 진선미 예측한 영상이 여기에 있으며 저번 주 top7 영상 또한 언급된 모든 가수들이 top7에 들어가서 적중률을 거의 100%를 자랑하는 적중률 맛집 유튜버다. <laughs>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에 top3 진선미를 다시 한번 예측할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누나 손빈아님 사주는 어때?
손빈아님은 올해는 엄청 좋은 기운에 꽉 차 있을 때야. 4월이 됐으면은 사실은 이분은 거의 1위를 꿰찰 가능성이 아주 높았을 텐데 사주에 없던 그런 방송이라는 글자가 들어오면서 그 글자가 올해 한가득 들어있거든. 적어도 1, 2위 안에는 들 가능성이 높다. 말 그대로 방송의 신이 붙은 해라서 이번 대회에서는 가장 돋보일 가능성이 높고, 그런데 이분을 사주를 보면은 돈과 여자로 가득한 팔자라서 삶이 다채로울 것 같아. 3위 안에는 무조건 들긴 하지만 1위가 되기까지는 잘해서 좋진 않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2위 정도는 하지 않을까. 충길님 같은 사주가 진짜 외로운 사주야. <laughs> 엄마랑도 어렸을 때부터 떨어져서 살 확률이 높고 아내와의 인연도 순탄치 않다. 그런 인생이다가 와이프 복도 사실은 너무 잘난 여자이기가 조금은 힘들다. 아니면 좀 떨어져 있는 게 좋다라고 나와져 있거든. 그래도 올해는 이제 기운이 슬슬슬 올라가는 중이고, 아쉬운 거는 사주 속에 이제 태울 장작들은 너무나 가득한데 불이 아직 활활 붙지를 못했어. 지금 2025년도가 불의 해거든. 그래서 불의 씨앗 자체가 굉장히 작다라고 보여지지만 굉장히 장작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금방 타오를 확률이 높아서 이번 3위 안에도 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기도 해. 4년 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 사람의 운이 시작이 되거든. 올해 사실 여름만 넘겼어도 정말 강력한 top3였어. 3월만큼은 경쟁에서 이길 힘이 있는 시기거든. 잘 활용하기를 바래.
추혁진님 사주는 어때?
상당히 욕심이 많은 사람이야. 그리고 책임감이 강한 첫째 사주이기도 하고 지난번 시즌에서 사실 9등까지 갔어. 퍼포먼스나 뭐 노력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인데 참 안타까운 게 있어. 만약 미스터트롯3가 내년에 열렸다면은 이분은 진짜 top3 안에 들 가능성이 무조건 있다. 그만큼 사주의 흐름이 아쉽게도 조금은 엇갈려 있는 그런 형국이다. 올해도 뭐 경쟁운이 나쁜 건 아닌데 3위 안으로 들어가기에는 살짝은 부족해.
진선미 예상해 본다면?
최종 진선미 같은 경우는 손비나님, 충길님, 그리고 김용빈님, 그리고 천록담님으로 추려볼 수가 있겠어. 손비나와 김용빈은 아슬아슬하게 서로가 다투다가 1등, 2등을 할 것 같고, 천록담 같은 경우는 어린 나무기 때문에 자신과 얼마나 잘 맞는 노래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좌지우지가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충길님 또한 작은 불씨였기 때문에 얼마만큼 정통 트롯을 둘이가 잘 소화해내느냐, 너무 오버하지 않고 자신의 스타일로 뽑아내느냐에 따라서 3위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도 1위는 아마 김용빈이 아슬아슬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봐. 2위는 손비나님, 3위가 충길님이나 천록담님, 이렇게 보여지네. 모든 가수들을 응원합니다.